사무엘하 22장 26절에서 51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나라와 다릅니다. 그래서 이방 왕들은 왕이 절대 권력자입니다. 왕보다 높은 사람은 없어요. 왕이 가장 최고 존엄이고 최고 권력이고 왕의 말 한마디면 모두가 순종하고 왕의 말이 곧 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다르다 그랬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왕이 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다스리시는 나라다. 그래서 왕이 세워졌지만 왕은 하나님의 대리자일 뿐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무엘하 22장 26절부터 51절 말씀은 우리 어제 이제 22장 1절에서 25절까지 살펴봤지만 이것은 시편 18편에 나오는 그 시와 동일한 내용입니다. 사무엘서는 역사서 아닙니까? 그러니까 역사에 관한 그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뜬금없이 시편을 여기에다 집어넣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뭡니까? 바로 이제 21장부터 이제 첨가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나라다라고 하는 것을 놓치지 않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보여주는 부록과 같은 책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어제 우리가 읽었던 전반부의 본문이 다윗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다, 하나님이 구원자시다, 그것에 대해서 말을 했다면 오늘 이 후반부의 본문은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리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냐? 아무리 왕이 위대해도, 아무리 그 나라가 부국강병을 이루어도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리는 나라, 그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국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어떤 상황입니까? 사울로부터 모든 사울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났고, 그리고 왕이 된 이후에 동서남북으로 모든 열강들을, 대적들을 다 쳐서 무찌르고 그 나라들로부터 조공을 받는 상태, 동서남북으로 이 이스라엘이 가장 부강했던, 그리고 영토가 확장되었던 그 상태로 지금 들어간 거예요. 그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 노래하면서 뭐라고 고백하냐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때문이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만 노래하겠다. 하나님만 찬송하겠다. 내가 지금까지 이루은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다윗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누릴 때가 있습니다. 정말 예상하지도 못하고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릴 때가 있죠. 근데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 모든 은혜는 하나님 주신 것이다. 이 모든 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다. 그렇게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26절부터 28절까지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비한 자에게는 자비함을 나타내시고 완전한 자에게는 완전함을 보이신다는 거예요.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함을 보이시고 반면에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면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되 교만한 자는 낮추시는 하나님. 그래서 이것은 이제 내가 자비하니까 하나님 나에게 자비를 주셨고, 그러니까 초점을 나에게 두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비하신 분이기 때문에 자비한 자에게 그 자비를 베푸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공의로우신 분이고 그들의 삶의 행위대로 갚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내가 그 앞에서 완전하게 행하겠다. 그렇게 고백하는 다윗의 고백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초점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어젯밤에 저 둘째 딸아이가 갑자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중고등부 아이들도 청소년 매일 성경을 가지고 묵상을 하거든요. 저한테 이렇게 뭐 질문을 잘 안 하는데 뜬금없이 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다윗이 범죄를 하고 하나님께 죄를 많이 지었는데 왜 자기가 완전하다 말하고 자기는 죄를 지은 적이 없다 말하고 깨끗하게 말하느냐, 이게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저한테 이걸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설명해 줬습니다. 야, 이것은 앞에 나온 내용이다. 이게 뒤에 이제 위치가 뒤에 있을 뿐이지 이거는 앞에서 다윗이 고백했던 내용을 뒤에다가 첨가해놨다, 부록이다 이렇게 말을 했더니 아, 그렇구나 하고 이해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딸아이가 이런 성경을 가지고 질문을 한다는 게 참 마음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초점은요, 다윗이 나는 깨끗한 사람이다. 나는 완전한 사람이다. 나는 죄를 지은 적이 없다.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분이신 줄 알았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다윗의 고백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점점 더 알아가는 그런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백성입니까?
점점 더 나에게 초점을 맞추고 내 업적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점점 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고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 성품을 가지고 계신지 그분을 알아가며 더 깊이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분을 하나하나 알아가는 그것이 하나님 백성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자비하시고 완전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다윗이 삶을 통해 깨닫고 느끼는 겁니다. 체험으로 알아가는 하나님에 대한 성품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지식으로만 머리로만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체험하여 하나님을 경험하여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하나님의 성품을 깨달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29절부터 30절은 하나님은 나의 등불이시다. 그래서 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여러분, 빛이 없으면 깜깜해서 어디도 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등불이 되어주셔서 내가 어디로 갑니까? 30절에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네, 하나님을 나의 등불 되신 그 하나님을 의뢰하면서 적진까지 달려간다. 그리고 성벽을 뛰어넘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31절부터 37절까지는 하나님이 나를 무장시키신다. 나를 무장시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다윗은 전쟁의 잔뼈가 굵은 사람이에요. 그는 영웅이죠. 용사입니다. 그래서 골리앗 같은 거인도 쓰러뜨리고요. 전쟁에서 웬만한 장수는 다윗을 이길 수가 없는 그런 굉장한 무장입니다. 우리가 다윗을 생각하면 부드러운 이미지, 굉장히 다윗은 유약한 이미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요, 전쟁에 능한 자다 그랬어요. 그래서 압살롬의 반역 가운데도 아히도벨이 압살롬을 설득할 때 어떻게 합니까? 다윗은 용사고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맹장입니다. 함부로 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압살롬이 그 말에 수긍을 하잖아요. 여러분, 그런데요, 다윗이 그 전쟁의 승리 가운데 자신의 방패, 자신의 무기, 자신의 어떤 능력, 자신의 전투력 이런 것을 말하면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방패시다라고 말하죠. 그래서 31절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방패가 있었겠죠. 그 방패가 아주, 방패는요, 적의 공격을 막아내기도 하지만 동시에 공격하는 무기가 됩니다. 다윗이 왕으로서 아마 강력하고 아주 튼튼한 방패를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다윗이 의지했던 방패는 그 방패가 아니에요. 다윗이 의지했던 방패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32절에 여호와는 반석입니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반석이라고 하는 것은 연약한 동물들이, 아무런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은 동물들이 피해서 생명을 부지하는 곳이다 그랬어요. 다윗은 바위 틈에 숨어 살았습니다. 사울을 피해서 바위 틈에 동굴 속에 숨어 살았습니다. 그래서 바위를 볼 때마다, 바위 틈을 볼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죠. 오직 피할 바위, 요새가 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다윗이 의지했던 것은 견고한 요새나 바위 틈이 아니라 곧 하나님이 그의 안전한 요새시요 반석이 되셨다. 34절에 나의 발로 암사슴 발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다윗이 또 얼마나 발이 빨랐겠습니까? 늘 도망자 신세를 지냈고요. 그래서 아마 다윗은요 굉장히 발이 빨랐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빨리 뛰어다니는 것은 하나님이 내 발을 암사슴 발같게 하셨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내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35절 말씀도 보십시오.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다윗이요, 놋활, 이 놋활은 일반 활보다 굉장히 강력한 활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보통 군사들은 잘 다루지 못하고 굉장히 팔 힘이 세야 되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요, 이 놋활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아주 강력한 팔 힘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나에게 이 능력을 주신 분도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36절 보시면 주께서 또 주의 구원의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다윗은 전쟁에 나갈 때에 이제 강력한 무기로 무장을 했겠죠. 그러나 그 모든 무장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내가 강력한 이 전투력을 가지고 전쟁에 임할 수 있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팔에 힘이 되시고 내 발에 힘이 되시고 나의 능력이 되셔서 그 결과가 뭡니까? 38절 이하 승리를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승리를 주셨다. 38절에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여 싸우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39절 내가 그들을 무찔러 전멸시켰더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러지고 능히 일어나지 못하였나이다. 모든 대적을 물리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으로 무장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무장한 것은 겉으로는 갑옷이요 방패요 칼이요 그의 능력, 그 힘의 능력이었지만 다윗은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장했다는 거예요. 내 힘이 아닙니다. 그 결과가 바로 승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42절 이하에 보면 그 모든 악인들을 하나님이 짓밟으셨고, 그래서 43절 보세요. 내가 그들을 땅에 티끌같이 부스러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밟아 헤쳤나이다. 44절 주께서 또 나를 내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나를 보존하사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시리이다. 그러니까 모든 그 악인들이 진흙탕에 빠졌고 그들은 멸망했고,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의 으뜸으로 세워주셨다. 근데 이 모든 것이 누가 하신 거라고요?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이다. 다윗은 왕위에 오르고 모든 정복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정복 전쟁을 명령하셨고 그 땅의 모든 거민들을 쳐서 멸하고 내어 쫓기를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12지파들은요, 적당히 타협하고 적당히 싸움을 포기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출애굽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입성할 때 명령했던 그 명령의 하나님의 말씀을 다윗 시대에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동서남북으로 모든 영토를 확장하고 그 거민들을 내어 쫓고 그리고 조공을 받는, 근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능력이었고 내 힘이 아니고 내 능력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50절 51절에 보면 이렇게 결론을 내리죠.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 로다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왕이 있지만 그 왕도 구원받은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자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다윗의 왕위가 세워졌고 다윗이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 모든 영광을 다윗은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는 왕이 되었고, 그리고 왕이 되어 모든 열방들을 쳐서 정복하여 멸하고 다윗의 왕국은 굉장한 부국 강병을 이루고 다윗의 왕국은 이제 온 세계, 전 세계의 이름을 떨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주신 은혜, 이것을 바라보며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를 맛보고 그 승리에 취해 교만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만 찬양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삶에 막혀진 문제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